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LangGraph 기반 멀티턴 대화형 추천 챗봇을 구현하게 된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획 의도부터 이제 데이터 수집 과정, 그리고 workflow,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계점 및 향후 계획까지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기존 시스템을 먼저 참고를 해봤습니다. 무신사를 보게 되면 메인 페이지에 추천 영역이 상품이 딱 뜨는 형태고, 이 경우에는 이제 정형화된 카테고리 추천만 가능하고 이제 사용자의 정확한 니즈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방향적 추천이고 또 이제 피드백을 반영하지 못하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자의 다양한 표현을 이해하고 그 대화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취향을 파악하고 마지막에는 사용자가 원하는 최종 제품에 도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가 구현한 추천 시스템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자 니즈인 감성적 표현과 그리고 다양한 표현들 그리고 대화를 통해 마지막까지 피드백을 해서 최종 상품까지 나오게 하는 게 이제 목표로 구현을 하였습니다. 웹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왼쪽에는 기능들이 다 나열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핵심 기능들 3개랑 이제 누르면 이제 대화가 진행되는 형태가 있는데요. 이걸 조금 뜯어보면 메인 페이지에는 핵심 기능 3개, 그리고 이것들을 다 합친 챗봇. 그래서 제일 오른쪽에 나와 있는 게 챗봇의 형태고요. 여기서 이제 대화를 통해서 상품 추천을 받고 그 좋아하는 상품이 있으면은 좋아요 버튼을 누르거나 상품 링크를 통해서 상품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구현을 하기 위해서 수집한 데이터는 무신사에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카테고리당 랭킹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거를 이미지랑 URL을 1차적으로 parsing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Selenium을 통해서 각각의 상품을 들어가서 세부 정보를 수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총 카테고리는 상의, 하의, 아우터, 신발, 패션, 소품 이렇게 다섯 가지고 그 수집한 데이터는 이제 기본적인 정보 그리고 뭐 태그, 사이즈표, 리뷰 이런 것들, 그리고 이미지, 그리고 리뷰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누가 달았는지 신장, 몸무게, 성별 이런 것도 다 포함하도록 수집을 했습니다. 전체 시스템 아키텍처는 총 3개의 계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Front laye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React로 구성을 했고 각각의 뭐 chat 인터페이스, product grid, MCP 인터페이스 각각 이제 모듈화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backend layer 같은 경우에는 FastAPI 그리고 LangGraph workflow 그리고 MCP 서버랑 그리고 OpenAI GPT-4 모델을 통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벡터 검색을 통해서 추천 결과를 뽑는 데이터 layer 부분은 그 RDB PostgreSQL이랑 그리고 vector DB 쪽은 ChromaDB랑 그리고 이미지 쪽은 CLIP embeddings 사용했고 이것들을 이제 vector search로 검색을 해서 결과물을 나오게 하는 형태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LangGraph workflow는 처음에 사용자가 입력을 하게 되면 거기서 이제 intent router가 작동을 해서 의도 분석을 먼저 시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일상 대화로 이어지는 요청인지 판단을 하고 추천인지 판단을 해서 추천이라고 판단이 되면 추천 에이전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들을 가지고 사용자가 긍정인지 부정인지 아니면은 좀 더 확장된 추천을 원하는지 아니면 조금 더 조건을 추가하는지를 피드백 분석기를 통해서 판단을 해서 계속 다른 노드들을 수행을 해서 최종 응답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예시인데요. 뭐 안녕하세요를 입력했을 때 이제 intent router가 의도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를 뽑고 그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캐주얼한 상의를 추천해줘라고 했을 때 추천 에이전트에 이제 기본적인 recommendation generator가 작동을 해서 상품 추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미지 기반 추천은 이제 어떤 스타일 추천해줘 또는 아니면은 이미 나와 있는 결과들 중에서 원하는 게 있다고 하면은 체크를 해서 이 상품이랑 조금 더 유사한 상품으로 추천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도 있고요. 리뷰 같은 경우에는 리뷰 요약을 시킬 수도 있고 아니면 나와 있는 상품 리스트 중에 어떤 리뷰가 있는 상품을 찾아봐줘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 기반 재추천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의 반응을 보고 추가적으로 요청을 한 결과를 처리하는 흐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한 노드를 살펴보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처음에 의도를 분석하는 라우터 부분이 있을 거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prompting을 통해서 어떤 에이전트로 분기시킬지를 결정하는 역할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recommendation generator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저희가 무신사에서 볼 수 있는 뭐 태그나 아니면 필터나 아니면은 뭐 상품명을 검색하는 것들, 뭐 스타일별로 검색하는 것들, 그래서 기본적인 검색 플러스 알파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에 있는 coordination finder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품을 마음에 든다고 checking을 했을 때 그거랑 비슷하게 같이 코디를 할 수 있는 뭐 상의라던가 다른 카테고리 제품들이 추천되는 노드고, 그리고 오른쪽은 이제 similar product finder라고 해서 이제 예를 들면 내가 버뮤다 팬츠를 추천을 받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거랑 어떤 특정 상품을 targeting해서 요거랑 조금 더 비슷한 상품 이렇게 해서 필터가 되는 추천이 되는 게 이제 마지막 similar product finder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타 노드가 있는데 일단 대표적인 건 요거 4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들을 가지고 이제 총 각각의 tool을 calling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이제 MCP로 묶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FastAPI backend에서 요청을 수신을 한 다음에 JSON 파라미터로 parsing을 해서 도구 선택을 하면은 이제 MCP 서버에서 tool을 calling하는 형태로, 그리고 마지막에는 그 결과를 frontend로 반환하는 식의 처리 흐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MCP로 통합한 이유는 이제 확장 가능성이 높아서 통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한계점 및 향후 개선 방향인데요. 기본적으로 각각의 tool을 만들어 놓은 것이 있지만 이것들의 개별 tool을 조금 더 성능을 고도화시키는 방향으로 향후 개선 방향을 기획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패션 추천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자 선호도를 즉각적으로 반영한다든지, 아니면 예를 들면 이커머스 추천 시스템이라고 하면은 기존에 있는 주문 내역들을 참고를 한다든지 라는 식으로 고도화를 할 계획이 있고요. 그리고 뭐 coordination 쪽은 이제 주요 브랜드 lookbook을 학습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색상 기반으로 미리 나와 있는 어떤 매거진이나 이런 거를 참고를 해서 해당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목표고요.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도 그 앞에 있는 coordination이랑 비슷하게 뭐 디테일 정도를 많이 볼 수 있게끔 강화하는 것이 목표고, 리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사용자 기반에 맞춰서 나한테 좋은 리뷰가 무엇인지를 좀 더 잘 찾게 정교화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각 MCP 도구의 세부 기능을 단계적으로 강화를 해서 전문성과 정확도를 조금 더 높이고자 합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